이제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언젠가는 너와 함께 하겠지. 지금은 헤어져 있어. 속에 네가 보고 싶어 참고 있을 뿐이지. 언젠간 다시
가게 문, 문 열기 전에 갔더니 사진 찍으면서 이제 사람이 다 조금씩 오는 거야. 저도 그럴라. 뭐 안 살 거면 이 바깥으로 이주합니다. 그래서 타이베이시가 일 년에 삼십만 명씩 바깥으로 갑니다. 말하자면 경기도 쪽으로. 근데 여기는 산청이라고 바뀐 거 있잖아요. 어, 화량해. 그리고 여기는 다이동. 이 두 군데가 지진 많고, 음, 인구 제, 면적은 제일 크지만 인구는 제일 적어요. 타이베이시를 한, 아, 위에 이렇게 식판이 있어요. 이거 채스런 하얀색이 있어. 그게 생강. 고기만 먹고 육즙 같아요. 조금 먹은 것도 조금 크고 큰 거는 대한민국 한국한테 배운 거고, 대한민국에서 여기서 배운 게 하나 있어요. 버스 전용도로. 제가 팔십이 년도 여기 대학 다닐 때 버스 전용도로 벌써 있었어요. 저 뒤에 저 웅장한 집 보이세요? 빈 거? 그거는 원산 대관절. 아, 아, 아버님들이 말 안 하네. 짜장면 집이라고 물어봐. 저 죽으면 고향 삼십세끼 다 사먹어. 다음 달에 크리스마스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서울에 가도 이거 막, 아, 거제도도 이거 있어요? <laughs> 이따가 우리 내리는데 꽃마차가 있어. 꽃마차. 근데 그거 말고 비 내려가서 식당. 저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아니야.
응? 아, 저기네.
그러면 이게 육백육십 원인데 얼마나 다 세일하는 거예요?
그 빌딩 이게 일로 가면은 일로 가면 주차가 반대로 가서.
어. 아, 얘가 어. 한국 사람이 너무 한국 사람.
좀 다 올라왔습니다. 아까
딱 이렇게 해서 사장님 찍지 마. 인기봐, 오라버니 나와봐. 힘들게 하지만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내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조금만 더 기다려 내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
여기 사십 분 주문도 되죠? 그러면 열 시, 아. 지금 아홉 시 십 분. 와, 열 시는 넘어 못 와.
내가 어쩔 수
이제 태평양으로 들어가요. 우리가 가는 스케줄 하나가 일요일 맞춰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끝에까지 가면 돼요. 옛거리하고. 여기 요트가 또, 요트도 좀 많아요. 근데 원래는 까오숑이 더 많는데 요즘엔 여기 있어요.
여기는 일명 공항 이렇게 봐요. 비행기가 다 소형된 게요. 여기는 섬이라 제가 그랬죠. 공항이 한국보다 많다. 이걸 타고 이동하는 게 더. 여기가 일공일이면 저쪽 하나 휙 튀어나온 거 있죠. 그거는 신광 이런쇼라고 강남 강북 그게 서문점 앞에예요. 태배, 태배역 앞에 태배역 앞에.
쉴 곳을 찾아 지쳐나가
떨어져.
내가 머물던
쉴
사랑도 이별도
없네.
지난 일인
그만
지나간 날 묻어두고 떠나가야지.
서로 느끼며 울어대고
남은 진짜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형수야, 가방 속에 나
네? 제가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어, 보상함 쪽으로 찍어야지.
아, 이렇게 찍어야 된다고?
이거는 여기에 뭐 있나 뭐 있나. 여기는 안내도 아, 안내복
쉴
아니야, 아니야.
가자미 어느새 흐려진 안개 빈 밤을 오가는 맘 어디로 가야만 하나 어둠에 갈 곳 모르고
늦게 왔다 뭘 갈라.
외로워 헤매는 내겐 너무나
맞나?
따뜻함을 중간, 온수, 시원하면 시원하면 또 십 도, 이십 도야. 이게 뭐가 시원하고 한국 사람들이 그래. 한국에 가면 이거밖에 없잖아요, 눈 오는 거. 근데 여기는 다 있어. 차 마시니까. 야, 여기 복분. 복분 바로. 저기 웨이리사가 로트 하얀 그 하트 모양이 있거든. 그 담배 이름은 우알링이라고 해서 워아인이라는 뜻이야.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너 담배.
끝내 참지 못하고 내 품에 안겨와 사랑 나도 그대까지 눈물이 느껴질 때 나도 참지 못하고 울어버렸어. 사랑이란 것은 나에게 아픔만 주고 내 마음속에는
저. 오빠 대사다 저 오빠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그 말은 못하고 사랑하고 나도 뒤돌아서서
一刀一百哦，又是公阿姨，公阿姨番茄红烧清蒸煮汤，生那个我们这些兔也可以沙西米啦，好不好？漂亮，准备了哦，来一百起标，开始标，几百两两百两百两百两百两百，哎，这么多哎，野生的公阿鱼是两只哦，一二三四五六，六只鱼一只六三十块，一刀一百，帅气的大哥，三百三百三百三百三百三百一升，三百一升，三百一升，三百两升。三百三升，恭喜帅气的大哥！哎，我们速度很快哦，因为主。
去挑吧。
나에게 아픔만 주고 내 마음속에는 머물러 다가와 우리가 잡으려 하면 이미 먼 곳에
동영상 아닙니까? 동영상. 동영상 같은데.
그럼 눌러야죠.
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
원장님이 또 관찰해 주셔가지고 거기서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그대는 외면하던 그 자리
아무쪼록 이제 한 반 정도 지났는데 내일 모레 이틀 동안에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건너갈 수 있게끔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고, 우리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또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
여러분의 행복과 행복과 건강을 위하여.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기사님이 유일히 앉아서 밥 먹을 때가 바로 여기거든. 아니면 도시락 내가 갖다 챙겨줘야 돼. 챙겨주면 이제 그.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눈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걷어요. 가슴 아픈 사랑은 이제는 잊어요.
점, 점프해봐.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
찍으려고 찍을 기회를 안 주네. 그러면 독수리 한번 찍어야 되는데.
어,
막 끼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눈치가 없이 눈치가 없이.
형님 그거 한번 찍어주십시오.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 가슴 아픈 사랑은 이제는 잊어요.
아니야, 자꾸 먹어야 돼. 손에 저기 하니까.
그 오대원 찍은 생같이 행방불명 어, 개강됐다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돼.
바라만 봐도 괜히 그냥 좋은 그런 사랑이 나는 좋아.
저 이래.
변한 건
뭐가? 왜?
세상이라지만 우리 사랑 이대로 간직하면 너는 날 함께 마주 앉아 우리 얘기할 수 있으면 좋아.
야밍.
어둠이 내려와 거리를 그 가족 행복 쓰네. 부는 바람에 내 모든 맡길 텐데 한순간 그렇게 쉽사리 살아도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
아니 어차피 찍는데.
아, 잔행이구나.
아이씨, 사장님 몇 분 동안 아이씨 그래.
망했다 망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놓으세요. 라요.
또 카메라 보고 안녕.
어둠이 내려와 거리를 떠돌면 부는 바람에 내 모든 걸 맡길 텐데 한순간 그렇게 쉽사리 살아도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
여기 안녕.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해.
한우.
이 누구 보자고? 예, 저기입니다.
바람에 취해버린 꽃처럼 가로등 위에 있었죠. 여인이여 내려지는 빗물을 어떻게 막으셨나요? 어제는 밤거리에 홀로서 그림자를 바라보았죠. 여인이여 비에 젖은 창문을 왜 닫으셨나요? 그댄 왜 긴긴 밤을 한 번도 창가에서 기대 서 있는 모습이 내게 보이질 않아.
저도 아니야. 그때 찾아봤다 진짜야. 김종필이잖아. 김종필이 진짜 잘해.
왜 잊으셨나요?
그래서 이게 김종필이 번역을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김종필 저는 이 얼굴 하는데 자유, 민주평화, 사회주의 그리고 민주, 민생, 인권.
어제는 밤거리에 홀로서
이 고향 땅에 묻히는데 되냐고. 등소평이 그래요. 저희 친구 아빠면 내가 묻혀주는데 장개석이라 안 된다. 그래서 장개석 지금까지 땅에 못, 자유광장이라고 썼잖아요. 정부 바뀔 때마다 이름이 바뀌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 두 번 바뀌었다고. 예. 그래, 예, 자유광장으로 바뀝니다. 만약에 다음에 내년에 국민강을 가면 자유 땅, 땅, 땅 세 번 치고 그냥 불, 아, 일러잖아요. 미국잖아요. 그러면 끝나는 거야. 민생강이 그래. 그러면 기사님이 열로 가면 한 십 분이면 가요.
보이질 않나 왜 잊으셨나요?
이백 일을 언니처럼 제사 지내요. 바람 많아도 안 되고 비 많아도 안 되고 농사 안 돼도 안 되고 그래서 맨날 제사 지낼 때 쓰는 시들이 똥, 그다음 술. 근데 여기 보면 거진 다 동그래요. 그 당시에는 한, 하늘이 들리죠. 그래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어, 황제한테 돈을 뭐 너도 미안해, 너도 죽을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그래도 이거 딱 봐요.
저도 밤하늘에 가득 덮인 먹구름이 밤새 당신 머리를 짓누르고 간 아침, 나는 여기 멀리 해가 뜨는 새벽강에 홀로 나와 그 잔물에 얼굴을 씻고 서울이라는 아주 낯선.
흥신호라는 게 이게 정씨의 여자, 여자가 특별히 여자가.